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 시간에 새벽 예배 백이십 명 이상 참여해서 기쁨으로 찬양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것과 또 이번 주에 우리 한세교회에 있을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또 이번 주일 총동원 전도 축제 가운데 영혼 구원과 부흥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이 전도의 기회를 우리 모두가 놓치지 않도록 주님의 이름 세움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벽에 나온 모든 귀한 영혼들, 아버지 더욱더 많은 영혼들이 이 자리를 깨워 주님의 예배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찬양하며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발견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계획이 주님께 듣고 발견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사명과 계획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뜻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이 기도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새벽을 통하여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주간에 있을 모든 우리 한세교회 예배 가운데 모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주여 예배 가운데 모이기 힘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가운데 모이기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번 주일 가운데 아버지 총동원 전도 축제에 주님께서 예비하여 놓으셨사오니 아버지 영혼 구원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영혼 구원의 축복을 우리 모든 믿는 자들 가운데 한세 성도들 가운데 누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깨어 지혜로운 자가 되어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내 영혼의 영원한 유익과 상급을 바라보며 아버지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영혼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구합니다. 주여 피값으로 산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영혼 구원을 위하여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이 아버지 복음을 증거하고 아버지 영혼을 살려내는 이 영원한 생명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든 믿는 자들 가운데 그 사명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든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짧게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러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그 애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늘 하던 대로 정말 기도하기 위하여서 성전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또 늘 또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던 그 앉은뱅이 거지도 항상 여느 때와 다름없이 그 자리에서 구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그 앉은뱅이 거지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그래도 많은 곳에 가서 구걸을 해보았지만 뭐 시장에도 가보고 뭐 사람들 사는 데도 가보고 많은 곳을 가봤지만 그래도 구걸이 가장 잘 되는 곳은 그 성전 앞이다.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에게 돈을 잘 주었다. 이 사람들은 그래도 그나마 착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돈을 아마 은과 금을 기대하며 그 성전 미문에 여느 때와 다름없이 구걸하는 모습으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기도하러 이제 성전에 들어가는 <coughs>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이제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처럼 나에게 돈을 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에게 돈을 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목하여 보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거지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뭔가 대단한 사람인가 보네. 사람들이 보통 나를 부르지도 않고 쳐다도 안 보고 그냥 동전 몇 개를 던져주고 가는데 이 사람들은 뭔가 나에게 대단한 돈을 주려고 대단한 은과 금을 주려고 하는 부자인가 보네 라는 그러한 마음의 기쁨과 그러한 모습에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은과 금은 없지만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또 그 목소리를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또 앉은뱅이 거지는 또 많은 실망을 했겠죠. 뭐야 이 사람 나를 보라고 해서 잔뜩 기대했더니 바로 한다는 이야기가 은과 금은 없지만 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그래서 큰 실망을 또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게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앉은뱅이 거지는 은과 금을 기대했던 그 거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은과 금으로 살 수 없는 예수 이름으로 그에게 명하였더니 그가 도저히 해결하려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불치의 모든 앉은뱅이의 그런 문제가 즉시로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순간 기뻐 뛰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찬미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죠. 어, 저 사람은 지금 기뻐 뛰며 주님을 찬미하는 저 사람은 내가 알고 있던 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 거지가 아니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어, 기쁨, 놀라운 역사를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앉은뱅이 거지가 은과 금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의 진정한 문제 해결은, 인생의 해답은 앉은뱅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과 사람들은 은과 금으로 밥 한 끼를 먹게 하지만, 빵을 먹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육신을 완전히 고치셔서 치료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는 믿음의 도구로 사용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앉은뱅이의 육체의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육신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까지도 하나님을 만나 구원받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혼 사랑의 목적이요 기적의 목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을 주실 수도 있고 풍성함을 주실 수도 있고 질병을 낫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들을 구하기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이 앉은뱅이는 아마 일평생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내가 늘 구걸만 하던 사, 앉은뱅이 사람이었는데, 내가 서지 못해서 일평생 구걸할 수밖에 없었는데, 구걸이 아니면 내가 먹고 살 수가 없었는데 예수 이름으로 내가 낫게 되었다. 당신들도 예수 믿으시오. 예수 믿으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런 일이, 이런 축복을 받습니다. 일평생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이천여 년 전 베드로와 요한이 사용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믿는 모든 자에게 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주노니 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 쫓고 이 예수의 이름으로 병도 내어 쫓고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약속하신 말씀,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용하여서 놀라운 기적 가운데 영혼을 구원하고 기적을 행하였던 그 이름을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이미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예전의 이야기, 그냥, 그냥 놀라운 이야기, 예전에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그 이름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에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기적의 치유가 이 시간에는 이 시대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믿지 않고 예수의 이름, 내가 가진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 전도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기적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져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는 계시지 않아서 그러한 이적, 이러한 기적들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사모함이 없고 이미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하게 이것보다 더 큰 역사를 일으키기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적을 감당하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우리의 목소리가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의 이웃과 가족들을 위해서 모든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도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 권세 있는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종교생활이 아닙니다. 수행하는 생활이 아닙니다. 내 육신으로 뭔가를 하는 그러한 생활이 아니고 그냥 뭔가 어, 목사님께서 좋은 말씀을 하시니까 좋은 이야기, 세상보다 좋은 이야기 들으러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능력 있고 실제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대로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사는 기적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에게 이미 주어졌다. 그 이름이 나에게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가장 큰 하나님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돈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아니라, 건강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믿어지고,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고, 이 말씀이 나에게 경험되어질 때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육체는 다 흙으로 왔습니다. 흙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또한 마지막 순간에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 육신은 흙으로 나왔기 때문에 흙으로 나오는 것들을 의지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흙에서 나오는 식물을 먹고 살고 먹고 살게 되는 것이고, 또 흙에서 나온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에너지들도, 이 지하 자원들도 다 흙에서, 땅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내가 나이를 먹었으면, 내가 서른여섯이면 그 서른 삼십육 년만큼 우리가 내가 흙으로 갈 날이 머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내 육신은 영원한 것이 아니야. 언젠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언제고 흙으로 돌아가 버릴 그러한 육신이야. 내가 이 땅 가운데 나이를 먹었으면 그만큼 내가 흙으로 갈 날이 머지 않았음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 내 육신은 흙이구나. 이따가도 없어져 버리는 것이구나. 흙이 되어버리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육신들은 흙에서 나오는 식물로 살고 또 흙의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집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일평생 좋은 집을 갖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를 씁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집을 가, 갖는 것을 소망합니다. 이 집 역시도 흙으로 나온 것입니다. 또 집을 사면 어떻습니까? 아, 이제 좀 더 집을 샀으니까 좀 더 큰 멋진 빌딩을 사는 게 어때? 라는 그러한 더 큰 욕심을 가지고 그러한 것을 위해서 흙에서 나온 또 흙으로 만들어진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평생을 다 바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또 빌딩을 가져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더 좋은 것, 더 큰 것, 이것을 가지기 위해서 일평생 모든 시간을 다 허비하고 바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 모든 부를 다 가지고 많은 빌딩을 가진 사람도 마지막 순간 가운데는 아무런 이야기도 할 수 못하고 조용히 그냥 다만 흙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천하 만물 모두를 다 가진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은 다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내가 흙이 되는 순간 그것들도 다 흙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아무리 명예를 많이 쌓고 아무리 권력을 다 가져도 이것은 영원한 행복을 우리 가운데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이 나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원수마귀 사단 귀신은 이러한 땅에서 나오는 것들만을 바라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당연한 것이고 믿음의 사람들 역시 하늘 보지 못하게 온전히 땅만 바라보면서 땅에 나온 것을 캐서 땅에 나온 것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급급하며 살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만큼은 이 마귀의 역사, 땅의 것들을 추구하게 하고 땅의 것들만을 보게 하는 이런 마귀의 역사에 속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큰 것을 위해서, 더 영원한 것들을 위해서, 더 큰 것, 이것을 붙잡기 위해 이곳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오고 새벽 기도 가운데 나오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이유는 더 영원한 것, 더 큰 것, 하늘의 것을 구하며 얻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것들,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은과 금이 나를 도, 도울 것이야, 나를 지킬 것이야, 그것이 나의 하나님이야 라는 고백으로 일평생 그러한 것들의 종노릇하며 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쌓아놓기 위해서 인생을 다 보낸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바쁘게 만듭니다. 마귀의 역사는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죽음에 대해서 생각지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내 육신의 마지막이 있다는 것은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다 알 것입니다. 죽음이 있다는 것은 인간이 다 깨닫고 있는 그러한 진리일 것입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도 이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죽음 이후에 세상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무조건 하루 연명하기 위해서, 그냥 이런 땅의 것들을 소유하기 위해서 인생을 바쁘게 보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땅의 것들을 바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구나. 마귀는 땅의 것들을 가지게 만드는 것이고 무적, 무작정 목적 없이 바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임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장례식장에 가더라도 너무 바쁘더라고요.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너무나도 바쁩니다. 뭐 장례식 시간도 정해져 있고요. 그 시간 딱 끝나면 다음 사람의 장례를 위해서 비워줘야 되고요. 그리고 사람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줄을 서야 되고요. 사람들이 바쁜 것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못하게 마귀는 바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그 마귀의 일이라는 것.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분별 가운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마귀는 욕심을 가지게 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뭐 가장 나름대로 가장 큰 것을 이야기하겠죠. 바다가 가장 큽니다. 아닙니다. 하늘이 가장 큽니다. 우주가 가장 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우주보다 더 큰 것은 아마 사람의 욕심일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뭐 돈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나름 재벌이 되었다고 해서 그 욕심이 끝이 없습니까? 죽는 그 순간까지 더 많은 돈을 갖기 위해서, 더 많은 명예를 가지기 위해서, 더 많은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사는 것이 바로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만족한 욕심을 찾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 가져서 행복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찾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단코 그것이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흙으로 나온 건 믿어서는 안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 또 심지어 부모라 할지라도, 또 심지어 자녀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이 다 흙에서 나왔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으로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믿음이 되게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은혜로 우리 가운데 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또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의 이름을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감당하였다면 우리는 그 이름을 사용하고 소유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심도 은혜요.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심도 은혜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은혜요. 예수 이름을 나에게 주셔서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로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앉은뱅이 거지는 은과 금을 요구합니다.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한 상태로 매일매일 나와서 은과 금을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과 금의 가치 없음을, 무가치함을 알지 못하고 주저앉아서 은과 금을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장에 내가 살아보려고 하루를 살기 위해서 은과 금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 역시도 앉은뱅이 못지않은 돈이 많지 않은 가난뱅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 담대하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근본적인 필요를 알기 때문에 그에게 담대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은과 금을 자신의 가치로 보지 않기 때문에 앉은뱅이 거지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가치가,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 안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가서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권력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명예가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가서 당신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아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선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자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민, 모든 죽어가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가난뱅이 거지도, 돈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땅의 모든 사람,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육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는 능력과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알고 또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은과 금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은과 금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실제적인 우리의 삶의 고백과 적용이 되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우리 가운데 놀랍도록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요, 진짜 정확한 필요를 알고 있는 지혜로운 깨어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분별함을 주셔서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이 땅에서 나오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영원한 줄 알고 모든 기회를 다 놓쳐버리는데, 내가 이 기회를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주님이 주신 진리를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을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한 대로 응답받고 축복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쁨과 감사의 신앙생활과 인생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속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와 우리의 수준은 그 누구보다도 완벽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은 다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름으로 해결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곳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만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기적과 풍성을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생명 주시고 기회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곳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며 무엇을 위하여 살지 영원한 것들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것들을 바라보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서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 가운데 예수의 생명을 나타내고 기적의 삶을 전하고 많은 자들이 구원하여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영혼 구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땅의 것들을 추구하며 정말 육신의 것들, 세상 것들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고 풍성한 것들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누리는 믿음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늘 분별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을 우리 가운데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마음껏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분별함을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평생 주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